라이브 시작했습니다. 할로에게 회원님이 라이브 방송을 시작했다는 알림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들어오신다. Hi. 오, 엄청 많이 들어오고 계십니다.
이 꼬랑지는 뭐지? 대박이다.
와, 현식이다. 네, 저는 임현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혁 오빠 머리 많이 길렀네.
많이 길렀죠? 이렇게 묶입니다, 이제 여러분.
와, 멋있어요. 잘 어울려요. 민혁아 너무 청순하다.
완전 잘 어울려요. 고마워요.
어, 누구죠?
빠라빠빠빠라빠. 안녕.
쉬은꽝.
은광이라고 해.
프니엘 뭐 먹어요?
초콜릿.
초콜릿.
상춘잔.
현씨가 잘생겼다. 아니 오늘 야, 현씨가 약간 아이돌 같은데?
감사합니다. 저 아이돌인데요?
아니 살 빠졌어?
안 빠졌는데요?
아, 머리를 잘라서 그런가?
잘랐, 오늘 앞머리 살짝 잘랐어요, 살짝. 네.
약간 훈훈해.
어려졌어.
오.
감사합니다. 은광이 미모 미쳤다.
왜?
감사합니다.
목소리 왜 깔아요?
어? 원래론데? 지금까지 그냥 내가 일부러 높여서 했던 거였어.
오.
잘 안 들린다.
<laughs>
<laughs> 웅얼웅얼 하는데?
약간 물속에서 듣는 느낌.
아 진짜?
팔은 좀 아프니까 좀 들어주세요.
<laughs>
대만 가오슝입니다.
네, 에코 라이브 콘서트 했는데 아니 근데 우리가 할 때 너무 즐겁게 해가지고 사실. 그러니까 우리 멜로디 분들 사실 너무 응원을 크게 해주셔가지고 네, 다른
내가 막고 있나 봐.
어씨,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다른 팬분들까지 응원을 같이 네, 너무 잘 해주셔서 감사하게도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네. 잘 해주셨습니다. 네.
손이 좀 더 들어와 봐요. 그렇게 가면 내가 한번. <laughs>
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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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이 수이 수일라.
오케이. 됐다. 네.
오늘 이렇게 또 공연을 해보니까 역시 전 세계에 계신 멜로디를 다 만나고 싶다.
만나고 싶다.
아, 나도 진짜 맨날 그랬어.
생각이 또 커지는 하루였습니다.
나도 그렇다.
그런 무대였다.
그런 하루였다.
와다다다
그렇다.
다다다. 어? 다다다 그거 아니야? 옛날
만화?
만화?
처음 들어봐요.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
있었던 것 같은데 다다다.
한국 만화?
아닌가? 과자 이름인가? 와 다다다?
갑자기 초콜릿 좀 먹을게요.
처음 듣는데.
중딩 멜로디 5년 차라고? 그러면
중딩을 5년이나 한 거예요, 그러면?
<laughs> 중딩 멜로디 5년 차.
네.
또 말 되네요. 기타 하나 가방을 메고? 이거 나나나 아니야?
네. 다다다가 아니고 나나나.
아하!
네. 형 파트 아니에요? 기타 하나.
맨날 가사 틀리게 불려.
나나나 나나나나 노래를 부르며 기타 하나, 아! 기타 하나 가방을 메고 모든 걸 잊고 떠나 나나나 나나나나 노래를 부르며.
오. 오.
기억나.
기억나.
대박.
처음인 것 같은데요?
뭐야? 오, 갑자기 너무 기쁘다. 헐! 미땡! 진짜 라이브 미땡!
미땡?
미땡?
친.
네? 아.
혹시 또.
미친도 못해.
에이, 뭐 어때?
에? 그런 거야?
아니, 미친은 괜찮죠? 아닌가?
괜찮지.
아, 괜찮지? 나 멜로디야, 나.
미친 땡이 안 되는 거고.
아, 그러네? 아, 괜히 내가 이상하게
네.
형, 우리는 멜로디한테 미쳐있잖아.
만들었네? 그러네. 미친.
<laughs> 에이, 미친.
아, 멜로디에 미친.
네.
미친 보컬.
맞아.
네.
그러네.
네.
미쳤지 우리.
그래, 미친 보컬 쓸 수 있네.
네. 쓸 수 있죠. 네.
네.
미친 미모.
네.
미친.
미모. 근데 또 미친 말하는.
줄여서 미미. 미친 미모. <laughs>
<laughs> 아, 이게 참 억양이 중요하네, 억양이. 네. <laughs> 네.
괜찮아요, 미친.
아니, 저희 뭐 13년 차인데 이거 욕도 좀 할 수 있죠.
<laughs>
근데 진짜 프니엘이 욕 제일 많이 해요.
아, 요즘에
욕도 좀 할 수 있다고 하는 프니엘이 욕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
약간 그 한국 욕 개그? 그 외국인이 하는 그 한국 욕할 때가 되게 웃기잖아요. 그런 걸 많이 하는데 나중에, 네. 나중에 뭐 <laughs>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laughs> 한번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한번 보여주세요, 개그로.
네.
밖에서 실제로 만나면 욕해달라고 하면 <laughs> 욕해줄게요.
네.
프니엘의 욕 토크쇼.
욕 라이브.
네. Give up.
왜 눈치 봐요, 은광이 형?
네?
<laughs>
<laughs> Give up. 오빠들 다들 20대 갔어요?
갔죠.
갔어요.
한참 갔니.
뭘 갔냐고요?
다시 못
뭘 갔냐고?
아니, 받침을 잘못 쓴 거잖아, 그지?
와요.
20대 갓, 아요.
타요. 아.
아, 근데 받침 그 자판이 너무 떨어져 있어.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거, 그지? 오타가 아니고
네.
야, 팩트야, 팩트.
시옷은 위에 있고 티귿은 밑에 있잖아요.
네.
20대 갔어요.
갔죠?
돌아오지 못합니다.
티귿으로 해주세요. 네. 아, 웃겼다. 어떻게 비투비는 나이를 거꾸로 먹는 것 같, 나만 늘, 아니, 지났다.
네?
은광이 speak in English.
Speak in English. You want? You want my English? Of course, I'm ready already. 어? 라임. 미친 라임이다. I'm already ready.
일단 말이
<laughs> I'm ready already. 난 준비됐어.
I'm ready already.
난 준비됐어, 항상.
I'm ready already.
Ready already.
I'm a lady, lady.
I'm ready already.
Ready already.
I'm already ready.
I'm ready already.
I'm already ready.
<laughs>
I'm leader and vocalist.
I'm the leader.
Hi guys, I'm the leader and main
Hi guys.
아니,
vocalist of
Main vocalist of 서은광.
이거, 이거.
BTOB.
<laughs> 내가, 내가 맨날, 네, 영어로 이제 자기소개했을 때.
What's up guys? I'm the leader and main vocalist of BTOB.
다시 해볼게요.
형이 L 발음이 너무 웃겨. 형이 L 발음.
좀, 근데
알 발음도 L로 하잖아.
그니까.
<laughs>
요즘에 그 우리 영어 가사가 녹음할 때 최근에 막 몇 개 있었어가지고 좀 많이 괜찮아졌어요.
네. 네.
그래서 똑같은 Hello,
괜찮았어요? 네.
Hello.
hello, hello. My name is I am leader. I am leader of vocalist of BTOB.
뭐라고요? The leader of vocalist?
뭐라고요? I'm little off. <laughs>
보컬리스트의 리더라고요?
뭐 문법은 이제 모르겠지만 발음이 좀 괜찮았지 않았나요?
자신감이 있네.
안 왔냐? <laughs>
네.
어? 오, 미친 결혼하는 멜로디 미쳤다.
저희
축하 축하?
축하드립니다.
결혼하는 멜로디?
축하드립니다.
오빠 저 운동선수예요.
결혼한다고요?
운동선수 멜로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조심히.
그래, 다치지 말고 진짜.
부상 없이.
아, 보컬들의 리더가 된 거야 나는?
네.
<laughs>
아, 여기 대기실 빼줘야 된다고?
네. 저희 대기실을 빼줘야 돼요, 여러분.
진짜? 네.
아, 진짜.
네, 여러분 아무튼 짧은 시간 동안 반가웠고요.
죄송합니다.
네, 한국에 조심히 또 잘 돌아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트 만들어. 안 나오네.
하트요? 오! 내 거 안 된다.
오.
오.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오늘 고마웠어요. 또 공연 와준 멜로디도 너무 고마웠어요. 더샤. 숑 알린.
빵!
안녕.
숑 알린.
再见。
끝나.